둘, 셋.
안녕하세요, JBJ 코입니다.
안녕하세요, JBJ 코입니다. 네, 오늘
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은 거짓인가 봐. Yeah. 널 그리워하는 맘이 커져가잖아. 너는 어때? 아직 그때 그대로 멈춰있니? 하고픈 말들이 많은데. Yeah.
이제 이름을 뭘로 할까 고민하던 와중에 JBJ라는 단어를 가져가는 게 어떻게 보면 JBJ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런 초심 팬들을 향한 사랑을 놓치지 않고 싶어서 JBJ라는 그 단어를 넣게 되었고요. 95는 저희가 동갑 친구거든요. 뭐 서로 국적은 다르지만 동갑 친구라서 저희의 그룹의 정체성, 아이덴티티를 나타내기에 가장 좋은 숫자 같아서 JBJ 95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네네네. 네네.
오래 기다려주신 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게 홈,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요. 팬분들이 저희가 돌아갈 홈이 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저희가 팬분들의 홈, 보금자리가 될 수 있어서 그런 두 가지 의미로 팬분들에게 이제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전하고 싶어서 홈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 둘이서 소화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사실 했고요. 근데 막상 녹음도 하고 안무도 하고 해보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저희랑 이 노래가.
네네. 네네.
그래서 사실 고민도 했지만은 진짜 저희가 이렇게 재데뷔를 하기에 진짜 잘 어울리는 좋은 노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굉장히 포인트가 다 많은데 저희 훅 부분에 이제 제가 제목을 정해봤는데 나 오늘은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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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he way back home, way back home. 노래 초반에 둘이 꼼지락꼼지락하는 안무가 있는데 그걸 쪼물쪼물 댄스라고 정해봤습니다.
네네. 이게 쪼물쪼물.
네.
아, 액체괴물 만지듯이.
네.
어.
똥똥똥똥똥똥똥똥똥.
어.
네, 이런 안무가 있습니다.
네.
The way back home, way back home. 하나 둘 불빛이 피어나. To my home, back to my home. The way back home, way back home. 둘만의 집으로 돌아와. The way back home. 내게 너.
도환이는 아까도 오늘도 잘해요라고 화이팅해요라고 그 메시지를 보내줬어요. 예, 그거 아니 그것만 그거 아니라도 평소에서도 이야기를 하면서 둘이서 화이팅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 이야기를 해줬고 조언 같은 건 있나요?
조언은 동환 씨가 이제 항상 하셨던 말이 후배님들 열심히 하시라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그러니까 팬분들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전달하자라는 게 제일 저희한테는 큰 목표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요. 그래서 이번 홈 활동을 하면서 그 마음을 전달하면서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는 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진짜 운이 좋아서 이렇게 1위를 하게 된다면 팬분들과 같이 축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아무래도 1위를 만들어 주신 거는 이제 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신 덕이라고 생각을 해서 팬분들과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앨범 관련 얘기도 나눠보고 이런 좋은 자리를 한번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직 난 기다리고 있어. 돌아와줘, 돌아와줘. The way back home, the way back home, the way back home.